타프를 쳐야 되나? 아, 귀찮아. <laughs> 아무래도 타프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타프 나중에 하기로 했습니다. 이거 하다가 비가 와서 또 막 중간에 타프 치고 이러는 거 아니겠지? 타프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. 타프 안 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이게 몇 번째야 도대체가. 진짜 운이 좋네. 비 겁나 맞으면서 겁나 고생하는 모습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. 아니, 비가 엉망입니다, 엉망. 그때 타프를 쳤었어야 됐어. <laughs> 오, 예. 타프 치기 잘했어.